여러분, 오늘은 우리가 뭐를 해볼 거냐면요. 이 물에 빠진 세상 겨울왕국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go go 스윙. 그럼 첫 번째로 유준이가 지금 탭을 들어주고 있으니까 이제 조금만 조금만 하겠습니다.
음. 어? 밥 없어? 생각했다가.
아,
컵은 두 컵에
보여요?
네.
찹쌀 4컵, 그 다음에 추어지 잡곡가루 조금만 넣어.
코인들어 저희랑 같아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기 뭐 하는 데지?
예.
한번 가볼까요?
밥 유수 이야기하지.
공주님 안녕하세요. 공주님 있네.
밥이 하나도 없어?
Oh my god, oh my god. 여기 내가 처음 가보는데 여기 어디니? 여기 어디야?
어?
나 거기가 싫던데.
그 계량컵 있지?
와, 어려운데?
엄마는 제가 해볼게요.
그럼 이제 유준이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
계량컵 하얀 거.
유준이 자, 유자. 자, 유준이 해. 누나가 이렇게 해줄게. 좀 가까이 한다.
아.
음. 그 반 그릇만 먹으면 되지.
오호, 잘하는데요?
어.
왕관 먹었고요.
어?
왕관이 뭔지 모르겠지만. 자, 이제 누나도 이렇게 찍어줘야 돼, 알겠지?
아, 그럼 먹고 좀 이따 점심 먹으면 되지. 어. 애들 밥 먹이려면 여기 밥 있어.
보이시죠? 여러분들도 한번 이 게임 물에 빠진 세상이거든요. 물에 빠진 세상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내일은 우리가 딴 게임을 할 거야.
추천드려요. 자, 해.
두둑 게임.
여기 이렇게 겨울왕국 이렇게
애들
잠깐만.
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. 네, 보여요?
응.
여러분? 잘 안 보이면 말해주세요.
응.
아, 저는 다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
그냥
고기 구워서 먹을까?
좀.
아니, 아침에.
공주님한테 가는 게 더 쉬워요, 여러분. 공주님한테 가서 이렇게 가면 더 쉽죠? 맞죠? 여러분 쉽죠? 아, 안 돼! 아! 다시 한 번 더요. 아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게, 아유, 어렵네, 이거. 한국에서 제일 어려운 게임이 있던다고 했는데 진짜 어렵네요. 광고다.
광고다.
아니야. 뭐야, 이 게임. 이 게임 나중에 할까? 아니야. 이제 유준이님이 할 겁니다.
어, 당연히.
아저씨기 바랍니다. 조금만 더 앞으로. 됐어. 이렇게
공주님 사랑해요.
꺼질 때 사용할 거니까 다시.
더 이게 제일 어려운 게임. 이것도 여러분들 따라서 해봐요. 진짜.
재밌어요. 완전 재밌어요. 계속하게 돼요. 한 번 하면. 이거 잘한다. 오호, 누나 여기에서 졌는데 이제 엄청 잘하구만.
안 돼!
아, 졌네요. 자, 이제 그만할 거예요. 주세요. 아야. 자, 여러분, 오늘은 우리가 물에 빠진 세상,
했던데요. 우린 다음 시간에는요, 우리가 도둑 게임을 해볼 거예요.
물에 빠진 세상 할 거예요. 했는데요. 그러면 다음에는 우리가 와블맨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
그냥 이것도 마무리만 하자.
안녕. 안녕.